어떡하지?
포똥아, 우리 포똥이.
응, 이게 누구야?
네.
포똥아. 포똥이 지금 몇 시야? 우와, 새벽 1시야, 포똥아. 포똥이 새벽 1시, 새벽 1시 안 자고 뭐하니? 우리 포똥이 새벽에 퍼즐 놀이 하고 있네. 포똥아. 포똥아.
응.
또 있어? 다 했어? 또 뒤집었어? 또 할 거야? 포똥아. 우리 포똥이. 이거 뭐야? 로운이 좋아하는 거야, 포똥이? 뭐지? 치, 쳐다도 안 봐. 흥. 아빠 간다. 신다. 엄마 간다. 엄마랑 아빠랑 뽀뽀할 거야. 흥. 엄마 뽀뽀하자. 야, 아빠랑 할 거라니까? 엄마 뽀뽀. 엄마 뽀뽀할 거야. 아빠랑 할 거라고. 아빠랑 할 거라니까? 너 저 가. 엄마 뽀뽀, 아빠 뽀뽀. 하지, 하지, 하지 마. 엄마랑 너랑 해, 그럼.
응.
아빠는 안 해줄 거야? 안 해줄 거야? 응. 아빠는 됐어? 저리 가? 어, 꺼져.